우리 원딜러도 원딜이고 라인은 다 라인대로 간 것 같은데 조합이 우리가 좀 딸려.
적들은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조합이.
소환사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기야, 침착해.
뭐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럭스가 막 힘들진 않지.
잠깐 떠날 뿐 사라지진 않아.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만들어줄까?
와, 한타 가면 답이 없겠는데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큰일났네. <clears throat> 그라가스에 칼리스타, 트런들 에어본에다가 <clears throat> 피오라 파고들고 하면은 답이 없는데 이거? 원딜이 두 명에다가 앨리스에다가, 아, 큰일났다.
조심해. 나 물어.
진짜 큰일났다. 조합이 답이 없다. 조합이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답이 없어버려.
수많은 비밀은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내 애정을 깊숙이 보내주지. 발밑 조심해.
퍼스트 블러드.
큰일났네. bottom도 저게 터지면은 절대 못 이기는데. 이길 수가 없을 텐데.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폭력은 늘 난잡하지.
빨랐어 반응이.
내 포효를 잊을 수 없을걸?
럭스가 좋았어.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
종학이 좋았다. 108경 좋았다, 이거는. 108경 좋았어.
곧 돌아올 잠깐만 기다려.
플래시가 있지 않았을까? 아, 플래시 썼나? 이 새끼?
보니까 달라?
플래시를 썼나? 들고 가시고요. 설마. 설마. 와, 설마. 맙소사, 씨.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와, 좀, 야, 근데 배치기 플래시 하면 뒤지잖아. 맞아야지. 들어갔어. 맘먹고 배치기 플래시 했으면 죽었겠다, 저거. 아, 방금 배치기 플래시 한 거구나.
누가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아깝네. 잘했는데. 진짜 잘했다. 진심 잘했다, 진심. 와, 종학이 진짜. 야, 미친 거 아니냐, 종학아? 럭스를 완전히 못살게 구네. 이건 제가 약간 연기를 한 거죠. 오른쪽으로 조금 무빙을 쳐가지고 럭스가 오도록 연기를 한 건데, 아이고, 좋지 않네, 다른 라인이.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날 떨쳐내기 힘들걸?
이런 럭스가 좀 깝깝하죠. 럭스가 근데 저런 식으로 뒤져도 럭스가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조금 괜찮은 게, 럭스 자체가 속박으로 먹고 사는 챔피언이어서 엄청 나쁘고 그러진 또 않아.
힘은 전선에서 써야.
물론 두 번 뒤져서 좋은 건 없다만, 만약에 이게 다른 챔피언, 카서스나 그딴?
수많은
야 뭐야, 아 고정 시점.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아 고정 시점 때문에 잠깐 딜을 못했어 내가. 고정화면 때문에. 근데 이러면 또 이득인데요? 개이득 받네요.
독사를 건드리면
어이 뭐야 이 새끼들 이거 씨. mid CS도 많이 놓치지도 않았고 이득 받는데?
내가 뭘 건드릴까?
이러면 나쁘지 않네요. CS도. 야, 저거 또 뒤지겠다.
내가
그부야.
응?
조심해라. 이번 판은 그냥 내가 미드에서 더 이상 솔킬 생각을 하지 말고 라인 쭉쭉 밀면서 로밍 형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갈게요, 그냥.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그냥 로밍 형식으로 럭스보다 그냥 다른 라인 가면서 빨리 터트리면은 그냥 이길 것 같아, 이번 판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척추가 없다고?
아우, 씨발.
필요 없어.
<laughs> 데미지가 세긴 세다.
미안하다고? 그럼.
한 방이 세긴 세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모든 문제는 기회가 그
그렇지. 플래시가 없거든. 플래시가 없거든! 럭스! 개고통! 럭스 개고통!
내가 좋아?
아! 개짜증 나겠네요. 미드 입장에서 저런 식으로 오면은 개짜증 나거든요, 정말로. 제가 저쪽 럭스였으면은 탈주각입니다. 진심. 빠져주고요.
곧 돌아올게.
야, 야, 뒤지겠다. 야, 인마. 뭐해. 여기에다가 이거까지, 이거 일단 갈게.
이용하거나
이걸 왜 가냐면은 돈도 되고 줘도 됨.
이 세상
줘도 돼, 줘도 돼. 줘도 돼, 줘도 돼. 저 그냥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날 떨쳐내기 힘들걸?
뭐야, 블루 먹었어? Nice. Good. 개이득인데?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워.
약간 눈치 깠을 것 같은데? 레벨이, 그부가 7레벨이 안 돼가지고 눈치 깠을 것 같은데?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할 때 말해줄까?
야, 너무 오래 있는 거 아니냐? 동아가? 성과가 안 나면은 개이득, 개 손해인데. 개 손해봤네. 개 손해봤어. 그부가 저러면은 leveling이 안 되거든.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중요한 게. 일단은 뭐 상황이 좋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bottom!
당했습니다.
몽둥이 후드려 패고.
나 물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이속이 빠르니까 <clears throat> 후둘후둘 뭐냐, 아, 후둘후둘이 아니라 왔다리 갔다리를 할 때 럭스가 약간은 압박을 받죠. 이속이 빨라버리니까.
폭력은 늘 남
저게 럭스도 전부 다 논타겟 스킬이라서 저게 맞춰야지 저게 좋은 거지, 못 맞추면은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top을 한번 봐볼까? 여기 있어볼게. 그라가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와, 솔킬 따겠다? 맙소사. 궁극기. 아, 궁극기 쿨이다. 존나 아깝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궁극기 쿨이네. 여기 핑와. 핑크. 일단은 그라가스가 백업을 갔겠죠, 저건? 백업 갔을 것 같은데. 뒤에 있을 것 같지 않아? 그치, 종아가. 에이, 당연한 건데.
진짜.
죽지만 마라. 너무 당연한 거야, 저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거라서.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오씨. 딜보소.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딜이 세긴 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포탑 좋습니다.
수많은 전쟁이 이걸 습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일단 미드는 무난하고
그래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블루가 빠질 때가 되지 않았나, 그치? 지금 럭스가 마나 회복을 할 만한 그런 스킬이 없거든, 럭스가. 그래가지고 저게 mana를 좀 쓰다 보면은 약간 압박감이 들 거예요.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뒤지겠는데? 아, 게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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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집만 가자, 이대로. 게이득 좋구요. 그라가스가 나오진 않겠지?
조심해.
게이득 게이득 떡 떨어들러 떡떡떡.
너 울어.
럭스 4대 쓰네요. 야, 이 새끼 쫓아온 거 봐. 더러운 새끼 이거. 어! 씨발. 아, 뭐야 이거. 아, 더럽네. 더럽네.
<laughs> 아니, 이걸 쫓아오네? 플래시까지 써서. 그라가스 노플. 그라가스 방금 플래시 썼어요. 난 안 뒤질 줄 알았는데, 아, 좋지 않네.
독사를 건드리면
이거 어쩌게 이거. 다이브 치려고? 플래시.
적들을 가까이, 난 가까이.
top이 그럼 밀리잖아.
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
top은 그냥 줘야겠네, 저거는. top 주고 bottom을 미는 게 낫지 않을까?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여기다 와드를 박아서 그라가스가 강타로 이걸 빼먹진 않겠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비밀은
아, 근데 bottom에서 성과를 못 냈네. 이러면은 안 좋은 건데? CS 차이도 많이 나고. 성과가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럭스가 챔피언에 있을 때는 여기 사각지대를 좀 조심해야 돼요. 여기 부시 사각지대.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순식간에 저게 속박이 걸리면서 뒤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가지고 시야가 없을 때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어쩌자고, 이거 못 가. 레드 까비.
자기야, 침착해.
야, 됐다. 어쩌게. 앨리스 어쩌게?
내가
<laughs>
응? 날 떨쳐내기 힘들걸?
아, 대포. 아까워. 아, 이게 맞아. 극혐이네. 이런 거 한번 맞으면 안 좋은데. 영겁이랑 피해복 때문에 좀 차긴 하겠다, 피가. 피가 많이 차긴 하네, 확실히. 럭스 10. 럭스 10. 오늘 좀 일찍 켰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반데. 아, 이거 좀 많이 오반데. 아, 왜 이렇게 되지 이게? 그냥 욕 먹었으면 됐는데. 그냥 욕 먹었으면 됐거든요? 그냥 깔끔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조심해. 잡나 이거? 설마?
다들 뭘 원하는
와, 그거 존나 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발밑 조심.
나이스. 야, 내 킬 되겠다. 와, 안 죽어? 맙소사.
학살 중입니다.
Nice. Mid 밀자, mid 밀자. 방금 좀 아쉽네요. 우리가 용가리를 먹고 그냥 bottom이 한 명 뒤지더라도 우리가 용 먹고 뺐으면 이득인데, 이러면 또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럭스가 죽었으니까. 아, 까비. 잘했는데.
결국 필요 네.
별로 있는 건가? <clears throat> 아, 카시오페아로 pentakill하고 왔어요? 어우, 엄청나시네요. 나도 pentakill은 잘 못하는데.
잠깐 떠날 뿐 사라지진 않아.
장승배기랑 어떻게 했을까? 그 생각을 왜 해?
내 앞에는 늘 난잡한.
일단은 보자. 스택도 다 쌓아가고. 아, 중요한 거는 내가 맨 처음에 말했지만은 얘네가 <clears throat> 조합이 더 좋아, 조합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정도 이득을 보는 게
날 이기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clears throat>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는.
야, 조심해, 임마. 조심해. 럭스가 조금만 세지면은 저게 의미가 있는 거라서 저런 플레이가.
미드에서 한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뒤졌네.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으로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겉돌고 있어 지금. 너무 겉돌고 있어. 운영 우리가 좀 더 빨리 해야 되는데. 빠르게 빠르게 가야 되는데. 그렇지. 종하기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다. 나이스. 야, 게이득이다. 어우, 씨발, 게이득 봤는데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러면 게이득이지. 럭스가 플래시에다가 스펠까지 다 쓰고 뒤지면은 이거
필요 없어. 위험하지? 그럼.
타워 쳐, 타워.
다들 뭘 원하는지
<clears throat> 정확히 정글러. 잘해. 챌린저도 왔다 갔다 하는 애라서. <clears throat> 일단은 무난하네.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니?
럭스 6death 하고.
모든 문제는
신발은 이걸로 신속의 장화로 갈게요. 왜냐면은 논타겟 스킬이 많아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부터 눌러, 이거. 그렇지, 그렇지. 원딜이 두 명인데? 아, 이즈리얼이 너무 딜을 못했다, 이즈가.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아, 좀, 제발. 왜 그러는데. 아, 이 새끼 좀 이상하네, 이즈리얼. <clears throat> 아, 이 게임이 이렇게 될 게 아닌데. 큰일났네. 이게 조합이 얘네가 훨씬 좋아가지고 내가 뭘 할 수가 없어. 진짜 큰일났네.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큰일났네요. 욕나옴.
이번 거 챙겨야 되는데요. 이 럭스가 아무리 뒤져도 좋은 게 속박만 잘 걸면 되거든. 딜이 또 안 나오는 것도 아닐 거고 지금. 내가 비빌 수 있는 챔피언이 너무 많은 게 문제야. 트런들이랑 그라가스, 피오라 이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발밑 조심해.
물론 우리 그브도 세고 나도 세긴 한데 이즈리얼이 자꾸 저런 식으로 뒤지면 안 되거든요?
자기야, 진짜.
끊길 수도 있으니까 적당하게.
조심해. 나 물어. 금세 깊이 깊이.
들었다. 아, 씨. 아, <laughs> 진짜 열받네. 아, 열받아. 진짜 이렇게 될 게임이 아닌데. 그게 너무 아쉽다. 게임이 이렇게 될 게임이 아니라는 게 너무 아쉬워 지금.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떨쳐내기 힘들걸.
가자, 가자. 아이씨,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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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조건, 무조건이다. 무조건이다, 무조건.
우와,
이러면 이득 봤네. 럭스가 자꾸 이상하게 던진다. 럭스도 얘도 뭔가 이상한 게 저기 죽을 것도 아니었거든?
칼날 보자.
그냥 뺐으면은? 괜히 CS 먹다가 죽어가지고 결국에는 또 게임이 이렇게 됐네요.
돈은 권력을 위해 시간에 불과해.
흐흐. 여기서 내가 죽은 것도 솔직히 좀 문제긴 했는데 쪼인다는 상황에서 들어가는 게 앞서가지고 들어간다는 마음이 앞서서 잘려버려서 내가.
내가 뭔지
아군이
와, 좀 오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러면 좀 흐름이 끊기잖아.
독살을 건드리면 곤란해.
플래시까지 썼는데, 씨. 흐름이 끊겨버리네, 자꾸.
사라지.
원래 지금 그냥 안 뒤지고 계속 밀어붙여야 되는데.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Bottom 좋고 mid go. Bottom 좋으니까 mid 갑시다. 칼리스타 수준 나왔고. 예! 야, 저 뒤 뭐야 저거? 아니 뒤 뭐야? 아니 어떻게 앨리스가 저렇게 세?
모든 문제
아니 저걸 그냥 들어가서 싸버려?
포탑을 파괴.
뭔데 도대체? 저게 킬각이 나온다고? 아 존나 이해가 안 되네 저거는. 나도. 저건 럭스도 나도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야 저거는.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가면 돼. 왜 빼? 천천히 가면 돼.
독살을 건드리면 곤란해.
와 존나 셌다 진짜 저거는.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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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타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지야 제발. 이 새끼가 뒤질라고. 뭔데? 뭔데 이 새끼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늘 뭘 원하는지 난 알고.
끝났네요. 야 앨리스 근데 존나 세다. 데미지가 지금 그냥 라일라이에다가 어비셜이거든요?
아군이
이거 룬메알이랑? 존나 세네. 완전히 그냥. 어? 야 이거 안
트리플
아 진짜.
보니까 좋아?
아 왜 장난을 쳐 얘들아. 끝낼 게임을 왜 끝내자. 아 또 모르는데 이거. 이것도 모르는 게 얘네 칼리랑 이렇게 있어가지고 몰라 또 이거. 게임 길어지면. 아직 몰라 진짜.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데킴 나오네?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는 게 만들어줄까?
이게 그냥 이렇게 장난을 치면서 안 끝내면은 짜증난다니까? 그냥 끝내면 되는데 괜히 장난치다가 안 끝내니까 깝깝한 거지. 이게 지금 가서 이긴다는 보장이 없거든, 솔직히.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 지금 가면은.
힘은 잘
물론 우리가 훨씬 세겠지. 나도 존나 세고 하겠지, 물론은. 근데 쟤네는 변수라는 게 많거든.
폭력 늘
그래서 몰라요. 아, 제발. 아, 그거야. 피흡 좀 해라, 피흡. 그거가 피흡 좀 하면 돼. 와, 피흡 존나. 피흡 왜 이리 많이 돼? 피흡이?
못하게 만들어.
그브레이브즈 피흡 봐. 미쳤어. 나는 얘 좀 볼게, 얘. 미친 새끼. 나랑 1대1 한다고? 아무리 그래도 안 되지, 1대1은. 1대1은 에바지.
적들을 가까이
이거 쳐, 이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근데 피오라 진짜 세다. 내가 아무리 궁을 안 썼지만은 질 뻔했네. 피오라 진짜 세다. 딜은 아마 1대1일 것 같아요. 야, 그부가 딜이